세계보건기구 WHO는 오늘 코로나19 새로운 변이종인 오미크론이 전 세계적으로 매우 큰 위험 요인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WHO는 이날 오미크론으로 인해 코로나19의 대규모 확산이 일어날 경우 결과가 심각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최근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최초로 확인된 코로나19 새 변이를 오미크론이라고 명명하고 우려 변이로 분류했습니다. 또한 오미크론으로 인해 코로나19의 대규모 확산이 일어날 경우 결과가 심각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WHO는 오미크론이 많은 수의 돌연 변이를 지닌 매우 다른 변이라며 일부는 우려스럽고 면역 회피 가능성과 더 높은 전염성 관련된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현 시점까지 오미크론 변종과 연관된 사망 사례는 보고된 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WHO는 오미크론이 어디에서 얼마나 빨리 확산하는지 명확히 알기 위해 각국의 감시 시스템을 강화할 것을 요구했으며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가속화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오미크론이 우려스럽지만 패닉을 초래할 정도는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백악관 연설을 통해 머지않아 오미크론 확산 사례가 미국에서도 발생할 것이라며 그래도 새 변이를 이겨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바이든 대통령은 바이러스로부터 최선의 보호를 받는 방법은 백신을 접종하는 것이라고 재차 강조하며 실내에서 마스크 착용을 권장했습니다. 한편 남아프리카 공화국 안젤리크 쿠체 박사는 오미크론 증상으로 환자 중 극심한 피로를 호소하는 젊은이들과 맥박수가 매우 높았던 6살 아이 등이 있었다며 기존 코로나19 바이러스와 같이 미각이나 후각 상실 등을 경험한 사례는 없다고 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우려가 큰 이유는 다른 변이 바이러스에 비해 재감염의 위험이 높기 때문이라고 전문가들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 오미크론의 확산 우려에 국제 유가도 같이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급락한 유가의 산유국의 협의체인 OPEC와 OPEC 플러스는 석유 증산을 결정하는 실무회의를 연기했습니다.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말까지 고공행진하던 국제유가가 코로나19 새 변이 바이러스인 오미크론 확산 우려로 급락했습니다. 지난달 말 텍사스산 원유는 배럴당 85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현재는 배럴당 72.72달러, 지난달 26일과 비교하면 13.06% 급락해 지난해 4월 이후 최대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되면 이동과 경제활동 제한이 예상되면서 수요가 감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석유 수출기국 OPEC과 러시아 등 기타 산유국의 협의체인 OPEC+는 변이 확산이 원유 수요에 미치는 영향을 지켜보기 위해 기존에 계획했던 증산 관련 실무회의를 이틀간 연기하겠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이번 변이 바이러스 출현으로 인한 원유 가격 급락을 명분으로 하루에 40만 배럴로 예상했던 기존의 증산 계획이 재검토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연기된 두 협의체의 회의를 통해 향후 국제유가의 방향성의 변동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시작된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는 일본과 네덜란드, 덴마크 등에서 확산됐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애틀랜타 중앙교회는 29일 오전 디캡 카운티 소방서 본부에서 카운티 내 공공안전을 다루는 5개 부서에 각각 $1,000씩 총 $5,000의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한병철 담임 목사는 이날 인사말을 통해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수고하고 있는 공무원들에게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후원금 전달 배경은 애틀랜타 중앙교회가 매년 개최해온 동서양 음악회를 팬데믹으로 열 수 없게 되면서 후원금을 직접 전달하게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디캡 카운티의 래리 잔슨 커미셔너는 한인 사회의 관심과 지원에 감사하다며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제61대 애틀랜타 시장 선거가 30일 실시됩니다. 이번 애틀랜타 시장 선거의 주요 쟁점은 시 범죄율과 저소득층을 위한 주택 공급, 코로나19 대응 등입니다. 또한 버케드 지역이 자체시로 독립하려는 움직임에 대해 어떻게 대처하느냐도 또 다른 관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결선 투표 후보에는 펠리시아 무어 후보와 안드레 디킨슨 후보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결선 선거를 위한 투표 시간은 오전 7시부터 오후 8시까지이며 투표소 관련 사항은 해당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미술 전시회 소식입니다. 샌들러 허드슨 갤러리에서 진행 중인 개인전 소식을 배준경 PD가 전해드립니다.
쿠바 출신 미국 조형예술가 마리오 페트리레나의 개인전이 애틀랜타 시내 조지아텍 인근에 위치한 샌들러 허드슨 갤러리에서 진행 중입니다. 마리오 페트리레나는 로체스터 공대와 플로리다 주립대를 졸업한 작가로 미국 내 유수의 미술관에서 작품들을 전시한 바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This, That and the Other라는 주제로 알려졌으며 이는 한국어로 이것저것입니다. 페트리레나는 자신의 다양한 작품 활동과 자신의 문화적 정체성을 제목으로 풀어냈다고 설명했습니다.
My name is Mario Petrirena. I'm currently showing at Sandler Hudson Gallery in a show titled This, That, and the Other. The show will be up until December the 11th. I'm a Cuban-born artist. It's really difficult to talk about art because it's visual, but my work is informed by my background, dual cultures. I was raised in a very Cuban household by parents, and that informs who I am from the very beginning. So my work straddles two cultures, and it deals with the complexities of what that means, and it deals with the complexities of what it is to be human. The title was chosen because to me this, that encompasses a broad range of things. And the other, when I was younger, in the 70s, people were classified as black, white, or other. And that always stuck with me, that we were not white, we were not black, we were other. And I found that otherness that I felt was encompassed from that classification, and it's kind of stayed with me. And I hopefully, through the very personal point of view that I have, it touches on something that's universal, that we all share in common, no matter where you're from. And that's, the need to be loved, the need to be taken care of, the need to be appreciated. And that is always a complex and personal thing that we all have to find our own way. And that's basically what I hope my work does.
샌들러 허드슨 갤러리에서 열리고 있는 마리오 페트리레나 개인전은 12월 11일까지 이어집니다. KTN 뉴스 배준경입니다.
다음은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오늘의 코로나19 현황을 김상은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11월 29일 오후 2시 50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 환자는 4,911만 6,463명, 누적 사망자는 79만 9,508명입니다. 지난 24일 대비 신규 확진 환자는 22만 8,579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2,531명 증가했습니다. 주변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변 누적 사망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펜실베니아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오후 2시 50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128만 4,354명, 누적 사망자는 25,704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2,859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54명 늘었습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11만 4,276명, 누적 사망자는 1,424명입니다. 지난 24일 대비 신규 확진 환자는 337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3명 늘었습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11만 3,514명, 누적 사망자는 1,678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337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1명 늘었습니다. 이상 오늘의 코로나19 현황이었습니다.
코로나19 새 변이인 오미크론의 출현으로 내년 세계 경제 성장률이 0.4% 이상 하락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세계적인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오미크론이 델타 변이보다 빠르게 확산하는 부정적 시나리오를 가져올 경우 내년 연간 세계 경제 성장률이 4.2%로 현 전망치보다 0.4% 하락할 것이라는 보고서를 내놓았습니다. 지나 러몬도 연방 상무장관이 한국과 중국의 반도체 업체에 대한 보조금을 언급하면서 의회의 반도체 지원법 등 미국 혁신경제법 처리를 촉구했습니다. 러몬도 장관은 미시간주 디트로이트에서 반도체 부족과 관련한 연설에 앞서 기자들과 만나 미국이 국내 반도체 제조에 대한 긴급한 투자 없이는 전기차 보급 확대 등 바이든 행정부의 목표를 달성하지 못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러몬도 장관은 의회의 미국 내 반도체 제조 및 연구에 520억 달러의 보조금을 승인하는 반도체 지원법의 조속한 통과를 촉구했습니다. 해당 법안은 지난 6월 미 상원에서 통과됐지만 아직 하원에선 처리되지 못한 채 계류 중입니다. 트위터는 29일 잭 도시 공동 창업자가 최고 경영자 자리에서 물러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잭 도시는 이날 성명을 통해 트위터는 창업자들의 시대에서 다음 장으로 넘어갈 준비가 됐다며 회사 사임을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그는 오는 2022년 주주총회까지는 이사회 회원으로 남아있을 예정입니다. 이후 파라그 아그라왈 현 최고 기술 책임자가 차기 트위터 CEO로 임명된다고 트위터는 밝혔습니다. 소식이 전해지자 트위터 주가는 11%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상으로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